모두 자리에 앉으세요. 자, 모두 자리에 앉고 교과서는 이십육 쪽을 펴고 실험관찰책은 구 쪽을 필게요. 자, 다 된 친구는 머리에 손. 어, 자, 이제 다 준비가 됐어요? 다 준비가 됐으면 손 내리시고, 자, 그럼 이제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공책을 펴보세요. 공책에 자기가 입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그려봐요. 입 모양. 어, 다 그린 친구 있어요?
네.
아, 네, 그럼 유미. 유미는 입 모양이 어떻게 생-, 유미가 그린 입 모양은 어떻게 생겼어요?
동그란 모양이에요.
동그란 모양이에요? 또 그러면 다른 그림, 동그란 모양 말고 다른 입, 그림 친구 있어요, 혹시?
길다란 모양이요.
오! 가연이는 길다란 모양의 잎을 그렸어요?
네.
어, 그렇구나. 자, 여러분 중에는 유미랑 가연이가 그린 입 모양과는 다른 입 모양을 그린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여러분, 잎은 모두 다 똑같이 생겼어요? 식물의 잎은?
아니요.
아니죠. 모두 다 똑같이 생기지 않았죠? 그러면 식물에 따라 그럼 잎 모양이 다르겠네요?
네.
오, 달라요? 자, 오늘 여러분 우리가 배울 거는 식물의 잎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학습 목표를 한번 읽어볼게요. 첫째,
잎의 생김새를 관찰할 수 있다.
어, 둘째,
잎의 생김새에 따라 식물을 분류할 수 있다.
셋째,
식물에 따라 잎의 생김새가 다양함을 안다.
자, 우선 그럼 화면을 보세요. 화면을 보면 지금 이 개구리 두 친구가 우산을 쓰고 있네?
네.
어, 우산 쓰고 있는데 이, 이 우산에 이게 식물이잖아요. 식물은, 이 식물은 어떤 모양의 잎을 가지고 있을까요?
둥그런 모양.
어, 둥그런 모양이네. 그럼 혹시 은정이는 이 식물이 무슨 식물인지 알아요?
연꽃이요.
오, 정답. 연꽃이죠. 연꽃. 관찰할 때는 다섯 가지 감각을 이용할 수 있어요. 시각. 시각은 뭐예요? 어, 시각 어때요?
보는 거.
어, 보는 거. 그 다음에 청각. 청각은 뭐예요?
듣는 거.
듣는 거. 그 다음에 후각.
맡는 거.
어, 맡는 거. 그 다음에 미각.
먹는 거.
어, 그 다음에 촉각.
만져보는 거.
어, 근데 우리가 식물을 관찰할 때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식물은?
음,
식물, 식물의 잎을 들을 수 있어요? 소리로?
아니요.
어, 그러면 우리는 어떤 방법을 이용할 거냐? 눈으로 보고, 시각, 그 다음에 촉각, 만져보고, 그 다음에 후각, 냄새 맡고. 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관찰을 해볼 거예요. 자, 자, 여러분 식물을 관찰할 때 우리가 직접 밖으로 나가서 관찰하면 좋겠지만, 그쵸? 좋겠죠, 여러분도?
네.
근데 오늘 저 밖에 날씨가 어때요?
비가 와요.
네, 비가 많이 오죠. 비가 많이 나와서 우리는 어, 직접 관찰을 할 수 없고, 그럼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책이랑 사진을 보면서 관찰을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지금 사진이 이거 무슨 꽃이, 무, 무슨 식물이에요?
연꽃.
연꽃이죠.
연꽃.
연꽃의 잎 모양은 어떻게 생겼을까?
음, 동그래요.
어, 동그란 모양을 갖고 있네. 그치? 동그란 모양, 둥근 모양. 자, 그 다음에 이번엔 강아지풀. 강아지풀 본 적 있어요, 여러분?
네.
어, 강아지 본 적 없어요, 은정이?
아니요. 네.
강아지풀 본 적 없어? 자, 그럼 강아지풀 은정이가 봐봐. 강아지풀의 잎 모양은 어떻게 생겼어?
강아지 꼬리처럼 생겼어요.
어, 강아지 꼬리처럼 생겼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강아지 꼬리처럼 길...
길다래요.
어, 어, 그쵸.
길쭉한
길쭉한 모양이네. 감나무 봐봐. 감나무 잎을 보면 감나무 잎이 반짝반짝거리네. 왜 그럴까?
네. 어, 매끈해서 그래요.
빛이 반사돼서요.
오, 그쵸. 오, 빛이 반사돼서. 자, 그러면 감나무 잎 모양은 매끈한 모양을 하고 있네. 자, 그 다음에 벚나무 봐봐요. 벚나무 잎 둘레 봐봐요. 잎 둘레 보면은 어떻게 뾰족뾰족하지? 응. 그럼 벚나무는 어떻게 생겼어요? 잎 모양이?
어, 뾰족하게.
어... 그 막 갈퀴처럼요.
뾰족하게 생겼어요? 어, 갈퀴처럼 생겼네.
아, 톱니바퀴요.
톱니 모양을 하고 있네요. 단풍나무를 보면 단풍나무는 한 가지에 잎이 몇 개 달렸을까?
한 개요.
아, 한 개 달렸네. 그러면은 단풍나무의 특징은, 단풍나무 잎 모양의 특징은 뭘까요? 잎이 하나 달렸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혼잎이라고 해요. 혼잎. 음, 그럼 단풍나무와 반대로 등나무 봐봐요. 자, 봐봐. 한 가지에 잎이 엄청 많이 달렸네? 그러면은 얘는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 이게 겹겹이 있다 해서
겹,
겹겹이.
겹겹이?
겹나무.
겹나무?
겹잎.
겹잎! 그쵸? 오, 완전 잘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이 막 아까 연잎이랑 강아지풀이랑 그 잎 모양을 봤잖아요. 그 잎의 모양은 둥근 모양과 길쭉한 모양, 그리고 잎둘레가 매끈한 것, 그리고 톱니 모양인 것, 그리고 혼잎과 겹잎으로 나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어, 실험관찰책 구 쪽에 일 번을 볼게요. 일 번 뭐예요? 일 번 잎의 종류를 나누는 구체적인 기준을 세 가지 써봅시다 했죠. 자, 그러면 세 가지 기준을 써보, 써볼게요.
자, 그러면 잎의 종류를
세 가지 종류를 나누는 기준. 첫째, 둥근 모양과 길쭉한 모양. 둘째, 잎둘레가 매끈한 모양과 톱니 모양. 셋째, 호잎과 겹잎. 여러분 다 썼죠? 다 썼으면 이제 여러분에게 식물 카드를 나눠줄 거예요. 식물 카드를 이렇게 조원끼리 같이 이렇게 세 가지 종, 우리 나눌 수 있잖아요. 총 그러면 여섯 가지로 나눌 수 있죠. 그럼 이렇게 식물 카드를 보면서 잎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분류를 해볼게요. 자, 식물, 자, 여러분 그럼 다 분류해봤어요?
네.
네.
오!
아니요.
아직 은정이 다 했어요? 그럼 은정이 다 할 때까지 기다리자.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 다 했어요? 자, 그러면 둥근 모양! 둥근 모양의 식물 뭐 있어요?
연꽃잎.
어, 연꽃! 그 다음에.
자라풀.
자라풀! 자라풀은 왜 자라풀일까, 근데?
음, 잘 자라서요.
잘 자라서? 오. 근데 이거 잎을 봐봐. 잎을 보면은 잎이 어떻게 생겼어?
음,
자라라는 이름이 있네?
자라처럼요.
오, 그치. 자라처럼 생겨서 자라풀이지. 이렇게 식물에는 잎 모양, 잎 모양을 뜨고 잎 모양이 자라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자라풀이 되는 식물들도 있어, 이렇게.
아.
오. 자, 그러면 길쭉한 모양. 길쭉한 모양은 뭐 있었어요?
강아지 풀이요.
오, 강아지 풀 있었죠. 또!
붓꽃이요.
오, 붓꽃. 그 다음에?
자주달개비요.
어, 자주달개비 엄청 이쁘게 생겼지 않아요?
네.
그쵸. 그 다음에 매끈한 모양, 잎, 잎이 매끈한, 매끈한 잎, 그 잎은 어느 게 있었어요?
감나무.
감나무.
부레옥잠이요.
오, 자, 부레옥잠. 톱니 모양, 톱니 모양, 잎이 둘레가 톱니 그 식물은 뭐가 있었어요?
엉겅퀴.
오, 엉겅퀴. 엉겅퀴 본 적 있어요?
네.
어, 본 적 있구나. 그 다음에 또
밤나무.
오, 밤나무. 또 벚나무가 있네요.
벚나무요.
자, 여러분, 밤나무 우리 밤 먹어봤죠, 밤?
네.
이게 밤나무예요. 근데 밤나무 엄청 이게 뾰족뾰족하네, 밤이. 어, 이렇게 뾰족뾰족한 껍질이 있는데 그걸 벗겨서 밤이 나오는 거예요.
오.
자, 그 다음, 그 다음 꽃잎.
아.
뭐 있었지?
단풍, 단풍.
어, 단풍. 또.
벚나무.
어, 벚나무. 그쵸. 잘했네. 자, 그 다음에 겹이.
아, 등나무.
어, 등나무. 등나무 아까 봤죠, 우리?
네.
교과서에서도 등나무 나와, 나오잖아요. 자, 등나무. 그 다음에 오, 아까시나무.
아까시나무.
자, 여러분 안 어려웠어요? 왜 이렇게 잘해?
쉬워요.
어, 쉬웠어요?
어려워요.
오, 어려웠어요? 근데 왜 이렇게 잘했어? 다 맞았어요? 여러분 분리한 거?
네.
오, 정말 잘했어요. 자, 오늘 얼마나 수업에서 열심히 배우고 집중해서 배웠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평가지를 만들었어요. 네, 평가지를 나눠줄 테니까 이거 풀어보고 그 다음에 같이 선생님이랑 풀어볼게요. 다 풀었으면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볼게요. 일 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음 중 잎의 모양이 나머지 색과 다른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여러분이 생각한 답은 뭐예요?
사 번.
어, 사 번이에요? 사 번이 왜요?
어, 자주달개비는 길쭉한 모양이에요.
응. 어, 길쭉한 모양 갖고 있네. 그쵸? 자, 일 번의 답은 사 번. 참 잘했네요. 그 다음에 이 번. 일 번 읽어봅시다. 식물의 잎이 줄기에 달린 모양을 써봅시다.
식물의 써봅시다.
자, 은행나무죠, 요거.
네.
은행나무는 줄기에 어떻게 달렸어요, 잎이?
어, 무리 지어서요.
어, 무리 지어서 났네.
여러분, 이제
무리 지어 수업을 마칠 시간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 학습 목표가 세 가지였잖아요. 잎의 생김새를 관찰할 수 있다. 그리고 잎의 생김새에 따라 식물을 분류할 수 있다. 세 번째, 식물에 따라 잎의 생김새가 다양함을 안다. 자, 우리 여러분 잎의 생김새를 이제 관찰할 수 있어요?
네.
어, 관찰할 수 있고 또 잎의 생김새에 따라 식물을 분류할 수 있어요?
네.
어, 그리고 잎의 종류를 나누는 세 가지 기준도 이제 알죠?
네.
어, 그리고 식물에 따라 잎의 생김새가 어때요? 다양해요?
다양해요.
어, 그죠. 다양하죠. 그럼 우리 이거 세 가지 이제 다 알 수 있는 거네요. 오늘 수업 열심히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뿌리의 생김새의 특징을 관찰해 볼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봅시다.
네.